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을 젊게 유지하는 놀라운 영양소 타우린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타우린이란? 타우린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아미노산입니다. 심장, 뇌, 근육의 기능을 돕고 염증을 줄이며 지방 대사를 촉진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타우린 생산량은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것이 노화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과학적 증거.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중년 동물에게 매일 타우린을 투여했을 때 수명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인간에게 적용하면 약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의 추가 건강한 수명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타우린의 작용 원리. 세포 안정화. 타우린은 세포 내 칼슘을 조절하여 신경, 근육, 뇌세포의 전기 시스템을 안정시킵니다. 지방분해. 간에서 담즙산 생성을 촉진하여 지방을 효율적으로 태우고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습니다. 근육 강화. 근육 수축력을 높이고 피로를 줄이며 운동 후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뇌 기능 개선. GABA 수용체를 지원하여 불안을 낮추고 수면을 촉진하며 인지 기능을 보호합니다. 올바른 섭취 방법. 일반적으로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그램의 타우린을 섭취하면 됩니다. 운동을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가 많다면 하루 삼 그램까지 가능합니다. 물에 소금이나 전해질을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자연식품 섭취. 해산물, 조개류, 달걀, 짙은색 가금류에 풍부합니다. 채식주의자는 타우린 수치가 낮아질 수 있으므로 보충제 고려가 필요합니다. 주의사항. 신장 질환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에너지 드링크는 카페인과 설탕이 많아 타우린의 이점을 상쇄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타우린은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영양소입니다. 오늘부터 자신의 식단에 타우린을 포함시켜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